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무사 15년 경력의 박세웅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세를 줄여주는 금융재산 상속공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참, 저희 세무회계 선우에서 4월 27일 일요일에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합니다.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는 화면에 올려드립니다. 금융재산 상속공제란 상속재산 가액 중 순금융재산 가액이 있다면 해당 금액의 20%를 상속재산 가액에서 차감해 주는 것입니다. 순금융재산 가액이란 금융재산에서 금융채무를 뺀 금액입니다. 금융재산은 예적금뿐만 아니라 보험금, 주식, 채권 등까지 포함됩니다. 금융채무는 은행 대출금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금융재산 상속공제 역시 2억 원의 한도가 있습니다. 즉, 순금융재산 가액이 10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10억 원까지 20%인 2억 원까지만 공제되는 것이죠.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전에 순금융재산 가액이 10억 원에 미치지 못한다면 상속재산 중 일부를 미리 현금화하여 더 많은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상속인이 돌아가시기 전에 피상속인의 금융재산 등을 상속인분에게 이전한다면 해당 금액에 대해서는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받으실 수 없게 되니까 주의하십시오. 오늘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모든 세금에 대해 궁금한 분들은 저희 세무회계 선우로 연락주세요.